예, 안녕하세요. 내 안의 그놈 연출한 감독 강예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영화 재밌게 보셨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엄청난 함성이. 예, 저희 지난 겨울에 저희 배우분들 다 열심히 추운 겨울에 합심해서 열심히 만든 영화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좋아해 주시고 너무 감사하고요. 저희 되게 미약하게 시작했지만 이렇게 여러분의 성원 덕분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예, 앞으로도 더 많은 입소문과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내 안의 그놈에서 동현 역을 맡은 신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2019년부터 정말 행복하고 즐거운 영화 내 안의 그놈이 개봉을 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재밌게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행복하게 웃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 기분 좋은 소식을 또 하나 알려드려야 되는데요. 내 안의 그놈이 조금 전에 150만을 돌파했다고. 네, 좀 전에 돌파를 했다고. 네, 아무튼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즐겁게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여러분들 너무 죄송하고요. 영화에서 나와서 한 거예요. 그래서 이해해 주시고, 그래도 제 수위 지켜가면서 잘했으니까 <laughs> 네, 너무 화내지 말아주세요. 그래도 이렇게 꽉꽉 채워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지금 150만 넘었다고 했는데 200만, 300만 갈 수 있을 거라고 <laughs> 네, 생각하고 다음 주에도 뜨거운 <laughs> 성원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박남철 역할의 이준혁입니다. 네. 네, 살짝 감사드려도 될까요? 네, 너무 감사합니다. 네, 이 기운을 받아가지고 아까도 말했지만 200만, 300만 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저 인스타 하거든요. 부탁 좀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재밌게 보셨죠? 재밌게 보셨으면 소리 질러! 네, 방금 보니까 다 입꼬리가 귀에 걸리셔서 떨어졌잖아. 배꼽. 요즘 자꾸만 아재 개그가. 예, 아무튼 예, 재밌게 보셨으면 재밌게 보셨다고 주변에 소문 많이 내주시고 혹시라도 재미없게 보셨으면 재밌게 보셨다고 소문 많이 <laughs> 내주십시오. 아무튼 황금 같은 주말 이 오후 시간대 저희 영화 이렇게 간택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돌아가시는 발걸음도 조심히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위해서 사인 포스터를 준비했고요. 네, 저희 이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조심히 돌아가세요. 새해 인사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내 안의 그놈을 연출한 감독 강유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귀한 주말에 이렇게 많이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영화 재밌게 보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예. 저희 되게 시작이 미약했으나 예, 저희 여러분의 성원 덕분에 예, 열심히 가고 있습니다. 계속 예, 입소문과 성원 부탁드리고요.
진영이 뒷머리가 떴어.
예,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내 안의 그놈에서 동현 역을 맡은 진영입니다. 네, 여러분 재밌게 보셨어요? 행복하시죠? 즐거우시죠? 네, 저희 영화가 그런 영화입니다. 여러분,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좋은 소식을 알려드려야 하는데요. 조금 전에 저희 내 안의 그놈이 150만을 돌파했다고 합니다. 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네, 진짜요? 감사합니다. 좋은 입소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라미란입니다. 저는 죄가 없습니다, 여러분. 네, 시키는 대로 했고요. 네, 열심히 연기했습니다. <laughs> 아, 재밌게 보셨나요? 아, 지금 이렇게 자리가 빈자리 하나 없이 꽉 찬 거 보니까 너무 배가 불러요. 네, 다음 주에도 딱 이런 모습 볼 수 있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네, 좋은 입소문 많이 많이 내주세요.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만철 역할의 이준혁입니다. 예, 살짝 아유, 정말.
예, 살짝 감사드려도 될까요? 아, 이 뜨거운 반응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아, 좋은 댓글로 예, 다시 한번 이렇게 꽉 찬 극장 봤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 인스타 하거든요. Follow me! 예, 부탁 좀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박성훈입니다. 네, 오늘 황금 같은 주말, 황금 같은 시간대에 저희 영화 이렇게 선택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기 뭐 떨어졌어요. 배꼽 아니야, 배꼽? 네, 죄송합니다. 요즘 자꾸 아재 개그가. 네. 아무튼 재밌게 보셨으면 재밌게 보셨다고 소문 많이 내주시고, 혹시라도 재미없게 보셨으면 재밌다고 소문 많이 내주십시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여러분들 위해서 사인 포스터 준비했습니다. 손을 들어주시면 직접 드릴게요. 네, 조심히 돌아가시고요. 저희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내안의 그놈을 연출한 감독 강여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이렇게 귀한 주말에 저희 영화를 보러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저희 영화 좀 더 마음을 내려놓고 편안히 관람을 하시면 더 재밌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리고 지금 저희 배우분들의 연기 변신을 또 유심히 봐주시고요. 예. 아무튼 좋은 관람 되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내 안의 그놈에서 동현 역을 맡은 진영입니다. 네, 2019부터 정말 행복하고 즐거운 영화 내 안의 그놈이 개봉을 했습니다. 네, 여러분들께서 재밌게 봐주셨으면 하고요. 그리고 재밌게 보셨으면 꼭 좀 좋은 입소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좋은 소식 하나 알려드려야 하는데요. 2시에 내 안의 그놈이 150만을 돌파했다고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좋은 입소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신 라미란입니다. 지금 몇 번씩 보신 분도 계신 것 같은데요. 네, 저 나쁜 사람 아니에요. 너무 재밌게 보시고 또 귀한 주말 시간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도 요 그림 그대로 이렇게 극장이 꽉 찼으면 하는 바람이 있네요. 150만에 이어 200만, 한 300만. <laughs> 네, 욕심을 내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갑자기 까먹었어요. <laughs> 잘생겼다는 얘기. 아, 예, 만철 역할의 이준혁입니다. 소문나 들으셨죠? 예, 진짜 재밌어요. 진짜 웃기고 재밌으니까, 예, 재밌게 관람하시고, 그 다음에 관람 끝나고 SNS, 뭐 CLS, 뭐 FBI, 뭐가 됐든, 예, 좋은 댓글 좀 많이 남겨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저 인스타 하거든요. 예, Follow me, 어고! Follow me! 예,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박성훈입니다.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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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네, 오늘 황금 같은 주말 시간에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영화 재밌으니까 배꼽 이렇게 단단히 잡으시고 영화 끝난 다음에 바닥에 배꼽 떨어졌나 혹시 살피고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 영화 재밌게 보셨으면 주변 분들한테 재밌다고 소문 많이 내주시고, 혹시라도 재미없게 보셨으면 재밌다고 소문 많이 내주십시오. 아무튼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사인 포스터를 준비했습니다. 네, 영화 재밌게 관람하시고요. 저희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